오늘 우리가 이제 이 성령 안에서 꿈꾸는 것을 제가 이제 어, 지난달에는 구원의 신앙, 동행의 신앙, 어, 영광의 신앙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고, 뭐 여러분 얼마나 그게 마음에 새겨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말씀을 나눈 이후에 이제 이월은 꿈꾸는 달이다. 아유, 꿈도 몸이 좀 편해야 꿈을 꾸는데, 그러니까 이 꿈에 대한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꿈에 대해서 쭉 검색을 해보니까 그래도 합당하게 어, 주신 말씀이 오늘 예, 꿈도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지 내가 꾼다고 꾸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꿈꾸려고 막 그러면 무슨 꿈 꿔요? 개 꿈꾸지 이제. 어, 아무 쓸모없는 그, 그 꿈꾸고 시험 들고. 어떤 권사님은 꿈속에서 어느 집사님이 자기를 욕했다고 꿈속에서 그랬다고 평생을 저 양반이 나를 꿈에서 욕했다고 그냥 미워하고 평생을 그랬다는 얘기도 있는데, 자꾸 그런 못된 꿈 오고 하는데 꿈도 성령께서 주시는 것임을 인하여서 이월에 우리 꿈꾸는 달로 정하여 기도하거니와 이러한 성령께서 주시는 복된 꿈이, 큰 꿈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놀라운 것은 그래요. 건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잃으면요, 할 수 없는 일은 있어도 못된 짓은 안 해요. 힘이 없으니까. 근데 성령이 없으면 이 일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주로 못된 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성령이 꼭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주장하셔야 선한 일들이 꿈꾸어지고 또 선한 일들이 이루어져 가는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다 하신 이 성령의 꿈꿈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요엘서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이름을 가진 요엘이 이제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제 죄를 지음을 인하여서 이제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인데, 그 심판의 그 모습이 바로 메뚜기가 막 농작물을 다 그 나라를 황폐화시키는 듯한 그런 환상을 통해서, 이게 이제 실제적인 역사냐 아니면 하나의 그 계시냐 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메뚜기 잡아서 뭐 이렇게 간식도 하고 하는 그 뭐 그 정도지만, 그쪽 지방에서 한번 메뚜기 떼가 한번 오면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그렇게 날라와서 갉아먹고 가면 뿌리도 남지 않을 정도로 그냥 근데 그 메뚜기에 대해서 설명한 거 보면 하나의 군대의 모습, 그 이에 막 그 날카로운 것, 발톱에 기어오르는 이 모습이고 성벽을 기어오르고 그 무서운 막 그 갈퀴로 막 어, 이렇게 공격하는 그러한 모습에서 이건 외국 군대에 대한 하나의 비유적인 표현일 것이다. 이제 두 가지로 다 보아도 하나님께서 죄악된 것에 대해서 심판하심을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그, 어, 그 가운데에 남은 자를 두신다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 이 남은 자 사상은 참 중요해요. 말세에도 꼭 남은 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 남은 자가 누구냐면요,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기는 자예요. 그들을 통하여서 마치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 땅의 거룩한 그루터기처럼 세대가 다 악해지고 문제가 있어서 그 밑둥까지 다 잘라지는 상황이 될지라도 그 거기에서 새싹이 나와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하는 그러한 말씀인데, 그러한 남아있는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역사를 이루시느냐. 성령을 기름 붓듯이 부어주셔서 능력 있게 사역함을 통하여서 이 역사를 이루심을 믿을 때에 우리 오늘 예배드린 우리 으뜸교회 성도들이 비록 참 작고 힘도 없는 것 같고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주의 역사에 힘있게 쓰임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감동하시고 말씀 한마디에 감동이 되면요, 너무나도 초라했던 한 인간이 정말 큰 일을 이루는 일을 우리는 성경 간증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도 처음부터 좋은 환경에 있었던 분들이 없잖아요. 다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또 통해서 한 나라를 구원하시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인물들이 참 우리나라가 그런 은혜가 많잖아요. 너무 힘들고 어려운 나라였었는데 성령이 말씀으로 그 한마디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 때문에 나라의 지도자가 되기도 하고, 또 여러 분야에서 막 두각을 나타내면서, 그게 많은 그 학자들이 그러잖아요. 대한민국에 만일 이 기독교 정신, 신앙이 없었다고 한다면 오늘날 이러한 은혜가 있었겠는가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듣기 싫어할지 몰라도 그러나 그건 역사적인 증거지요. 이리함을 인하여서 어, 성령이 오실 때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고 놀라운 역사 이루어감을 기억하면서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주여, 나에게, 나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 이제 보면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시지요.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랬죠. 그 후에 그랬죠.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이 어디에서 다시 한번 반복되는가 하면요, 사도행전에서 성령이 강림하신 후에 막 은사, 방언의 은사가 임하고 막 이렇게 할 때에 어, 사람들이 술 취했나 저 양반들이 아 뭐 저렇게 중언부언하고 막 저러나 하고 했을 때에 베드로 사도가 술 취한 게 아니고 바로 요엘서에 나와던 이 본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성취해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후에 그랬지만 사도행전에서는 말세에 그랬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 왜 그 여러분 설교 통해서 많이 들으시죠? 마지막 때에는 죄악도 관영하지만 성령이 더 막 불붙듯이 부어지는 세대가 올 것이다. 그래 막 복음이 폭발적으로 역사를 이루는 것도 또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때를 말세라고 하는 때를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지요. 또 삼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그러지요. 마지막 때가 되면 바로 여기 말씀처럼 어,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화해진다. 많은 분들은 이게 천체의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뭐 좀 더 환경적으로 뭐 어떤 분들은 뭐 공해가 심해지니까 뭐 하늘에 스모그가 끼어서 어두워지기도 하고 아마 그런 것도 관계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것보다도 더 강하게 어떤 징조들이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영적으로도 어두워지는 세대가 되고 그러한 세대를 우리가 분별하며 믿음을 잘 지켜 끝까지 승리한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 말씀은 어, 그 때와 시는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 자꾸 비행기 사고가 나잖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그 말세에 이렇게 좀 집착하는 분들은 어, 마지막 때에 하늘에 별들이 떨어지며 뭐 그러한 말씀 같다가 이 항공기 사고 같은 거 막 떨어지는 이러한 것들. 또 앞으로요, 이 우주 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우주 쓰레기들이 돌아다니고 인공위성 쏘고 회수하는 것이 언젠가 그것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하면 이 지구상에 큰 뭐가 있을 것이다. 이제 그러한 말들도 하고 하는데, 대개 성경에서는 별들이라 그러면 이 악한 천사들, 표현하기 때문에 그 마귀가 더 많은 졸개들을 이렇게 이 세상에 침투시켜서 어, 그 영적인 전쟁을 일으키고 하리라는 그런 해석들도 많이 있지요. 근데 이번에 보면요, 큰 사고가 두 번 항공기 사고가 있었잖아요. 한 번은 백칠십육 명인가요? 김해, 아니 김해가 아니고 무안 공항에서 그 했잖아요. 거기 다 죽었어요. 근데 이번에 난 것은 기, 김해지요. 김해 공항에서 저거 했는데 한 명도 안 죽었어요. 근데 왜 안 죽었느냐? 왜 사고가 그래도 그렇게 끝났느냐? 비행기가 이십 분 전에 이륙하기로 했대요. 이십 분 전이 어, 예를 들자면 열한 시가 이게 출발을 해야 되는데 무슨 이유로 해서 이십 분을 땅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에 불이 난 거예요. 어떤 뭐 항공학자는 뭐, 아, 그때 공중에 올라가 있어도 뭐 피할 길이 있어요. 아, 모르지요. 아마 그래도 이십 분 전에 공중에 떴다 하면 아마 거기도 몰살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러한 있잖아요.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은 아무 시간도 아닌 거지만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어, 이렇게 어, 섭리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때를 어, 어, 단축시키거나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도 아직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이기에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영혼이 잘 된가 한번 따라합시다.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 비추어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하는데, 특별히 여기에서는 이제 바, 사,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에서, 아, 이 누가는 이 사도행전에서 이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리 말씀한 것처럼 말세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했는데, 과연 우리 교회의 어느 때가 그때인가? 항상 우리가 매달마다 제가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고 저도 소망을 갖기 위해서 그 이렇게 제목을 정하잖아요. 이월은 꿈꾸는 달. 그래서 나는 꿈꾸는 달 하면서 이렇게 연상되는 것은 그 요셉을 이렇게 사실은 연상을 하지요. 그 형제들이 그 들판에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저를 죽여버리자 하는 게 그 꿈꾸는 자의 그 모습. 꿈꾸는 그 자를 아무리 해하려고 했지만 신앙 안에 참된 꿈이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돌보아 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애굽에까지도 가서도 돌보시잖아요. 그 꿈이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때가 이르도록 하나님은 그를 돌보시고 인도하셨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그 꿈을 가슴에 잘 품고 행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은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지요. 겸손해야 되지요. 자, 사도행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
아, 주여, 주여,
오늘 뭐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뭐 그냥 열심히 또 기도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어 거기에 대해서 뭐 깊이 알지 못함을 인하여서 뭐 많은 것을 얘기할 수 없을 때 오늘 어떤 분이 참 어떻게 보면 좀 아이러니하지만 또 의미도 있다 하는 그 생각을 하는 말씀을 이렇게 하시던데, 대통령이 감옥에 가 있으니까 참 안타깝고 저길 한데, 놀라운 것은 대통령 자리에 있을 때는 지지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었는데 감옥에 들어가니까 사십 퍼센트가 되고 오십 퍼센트가 되고 그런 거 보면 너무나 죄송하고 그렇게 기도할 수는 없지만 좀 감옥에 오래 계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든다. 아니 그분이 그, 그 절대 그 뭐 미워 아니 그분 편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 하시는 것은 너무 근데 그래서 오히려 좀 힘을 얻어서 어 좀 한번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그러면서 이제 어 참 그렇게 기도는 못하지만 그런 상황을 보니까 그런 생각도 든다. 그런데 그러시면서 그 때는 하나님의 때지 사람의 때가 아니다.
주여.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나라와 민족도 위하여서 우리가 지혜롭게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또 말씀 보면 그 후에 다시 말하면 말세에 무엇을 주시겠다 그랬습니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그랬잖아요. 이십팔 절, 음, 이십구 절을 이어서 읽습니다. 반복해서 읽는데 이 말씀이 핵심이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중과 여종에 부어줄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때에 것이며 그랬습니다. 말세 참 사실은요, 이 요즘 세대는요, 우리 뭐 참 가끔 뭐 좀 우리끼리 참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여기 뭐 단풍나무 잎새가 다 뭐 오만 원권으로 해서 쏟아진다면 얼마나 뭐, 뭐 교회 뭐 일도 아니겠지요. 하늘에서 어떻게 좀 막 그런 걸로 쏟아 부어주시면 안 될까 뭐 하는 그런 생각도 어, 때로는 뭐 참 우습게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것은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고 권능이 임할 것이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많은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 이 세상이 그 무엇보다도, 물론 우리에게 금과 은도 필요하고 건강 모든 거 필요하겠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지만 성령이 없으면 못된 짓만 골라서 한다. 그 생각하니까는 아, 성령을 받아야 제대로 바른 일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요. 그러나 이 성령은 또 하나의 그 허상이 아니에요. 이 성령은 실상이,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 못 받았다를 아니요, 너무 꿈꾸는 것처럼 너무 먼 나라처럼 일을 생각하지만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내 삶에 변화가 오기도 하고 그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역사를 이루어가는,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성령이 나로 하여금 큰 일을 하게 하옵소서.
주여, 성령이 나로 하여금 큰 일을 하게 하옵소서.
그러한 영으로 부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어, 보세요. 참 요새 청년들이 참 마음에 그 허전함이 많잖아요. 채워지지 않는 뭐가 있으니까. 참. 근데 참 내가 이번에 참 좀 뭐라 그럴까, 가슴이 짠하기도 하고 또 우습기도 하면서 슬프기도 했던 것이, 경주 월드에 가면 뭐 그, 그렇게 놀이터가 막 대단한가 보더라고요. 어, 그때 우리 저 청년도 다녀 참 그때 왔지요. 근데 거기 청년이 혼자 가면요, 혼자 쓸쓸하잖아요. 그 놀이터에 그 뭐 하기에. 그러니까는 보니까 이 곤돌라니 뭐 이런 데다가 이쁜 인형을 앉혀놨어요. 머리도 막 물들이고 막 노란 물들이고 스카프도 막 파란 걸로 이렇게 해서 예쁘장하게 해놨어요. 그럼 혼자 간 청년이 쓸쓸하니까 걔하고 데이트를 한대. 그리고 인증샷 찍고 그리고 되는 거예요. 인형, 이, 인형이 사람이 아니고. 그 같이 이렇게 거기에서 이렇게 하고 할 때는 그런 대로 위로가 될지도 모르겠지요. 그러나 그 이후에 그 영혼이, 그 심령이 얼마나 더 공허하고, 그런 청년들에게 성령이 말세에 부어지는 것처럼 충만으로 임하셔서 정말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복된 삶으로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으로 채워질 때, 우리 청년 적은 무리일지라도 성령이 채워지게 되면 능력 있게 일하는, 우리 성도들하고 제가 얼마나 가까이 합니까?
아멘.
그리고 최대한 좌우간에 제가 은사가 또 뭐 그거니까 좀 하고 하려는데, 그것도 뭐 건강이 허락지 않으니까 그 뭐 좀 뭐 힘듭지다만은, 그게 뭐예요? 다 그러한 것들이 성령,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다. 기억하면서 이월에 꿈꾸는 달 삼았는데 어찌 보면 좀 막연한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주여, 나에게, 나에게 확실한 꿈을 주옵소서. 확실한 꿈을 주옵소서. 여기 보면 아까 좀 우리는 좀 한편 생각하면, 아, 목사님 여기 보면 뭐 성령을 부어주신다 했지만 어, 뭐 너희 꿈은 늙은이들이 꾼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젊은인데 무슨 꿈을 꿉니까? 근데 이건 성령을 그렇게 막 모든 사람에게 부어준다는 그, 그 의미지, 노인은 꿈을 꾸니까 매일 꿈꾸기 위해서 잠자라 그런 뜻이 아니요. 젊은이도 꿈을 꾸고 젊은이도 이상을 말하고 젊은이도 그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응? 늙은이도 아 나는 늙었으니까 꿈을 꿔야지 하고선 그게 아닌 거지요. 늙은이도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이상을 말하는 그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성령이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장래일을 말할 수 있는 은사와 또한 꿈을 꾸는 그 은혜와 또한 모든 것을 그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참 독감과 또 바이러스 또 정치적으로 나라적으로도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계속, 아니 참 우리나라에 지금 막 성령이 막 부어져야 될 이때에 여러 가지 두려움과 공포들이 막 마치 쏟아지는 것처럼 막 지금 임하는 그러한 상황이잖아요. 많은 분들은 참, 어, 참으로 걱정, 염려하면서 두려운 일들, 그러한 일들이 계속되고 있는 거지요. 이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한 가지는 성령의 충만하심 안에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는 역사가 있게 되심을 믿습니다. 그 이제 이러한 요엘서의 말씀이 이루어진 게 사도행전 이 장에서 지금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일 장과 이 장에서 나오거니와 특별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너희가 성령을 보았더니
호련히 하늘로부터 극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 앉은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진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으로 말하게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리라. 아멘. 오순절 거기에서는 어, 그 후에 주신다는 그 성령의 충만함이 사도행전에 와서 말세에 부어주시는 영으로서 충만하게 임하시는데 불과 같이 뜨거운 역사로 누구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각 사람 위에, 각 사람 위에. 물론 단체로 받는 성령도 있고 어디 기도원 같은 데 가면 막 단체로 받는 것처럼 막, 막 성령 임하신다 그러면 막 뒤집어지고 난리가 나잖아요. 물론 그것도 이제 성령이 전체적으로 역사하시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각자가 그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한 가정 안에서도 다 같이, 또 한 그 일터에서도 다 같이 성령이 각자에게 임하여서, 왜 여기 보면 그렇잖아요. 지금 음? 다 같이 한 거에 모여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 거기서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러나 사절에 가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먼저 개인 개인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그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게 됨을 믿으면서 오 주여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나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그래서 지금도 충만 달라고 기도한 것처럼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오늘부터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 성령 안에 꿈을 꾸게 하옵소서. 내가 만들어 꾸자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또 우리 각자를 향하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꿈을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면서 그 성령 임하시는 귀한 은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보면 그래 성령을 받으면 어떠한 역사가 일어납니까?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읽고 이제 말씀 정리합시다. 삼십이 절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다 여호와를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라.
예루살렘에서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
어떠한 자에게 어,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까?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러니까 뭐 그냥 공허하게 그냥 뭐 습관적으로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뭐 찬양합니다. 그냥 모두한 뭐 자기의 생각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믿는 거예요. 믿는 거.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신앙의 생활이 너무 많은 것도 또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으뜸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자, 많은 것이 부족하고 연약해도 믿음, 온전한 믿음, 구원의 신앙, 동행의 신앙, 영광의 신앙을 통하여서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놀라운 역사 체험하게 되는 귀한 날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뭐 신문 잠깐 보니까 부산의 영도교회라는 집사님 한 분이 전직에 무속인을 했대요. 무속인. 근데 이제 집사님이 돼서 뭐 그거 이렇게 썼더라고요, 칼럼에. 자기가 집사 되기 전에 그 전에 무속인을 했을 때에요. 저를 찾아오는 고객들을, 고객들이라 그러죠. 손님들인지 고객들인지 왔는데 자기 말로 그래요. 뭐 여러분 한 번쯤 들었겠지만 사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인데 깜짝 놀라운 것은 사모님들이 그렇게 많아요. 사모님들. 사모님 권사님들이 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암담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왜 암담하냐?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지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확신이, 그 믿음이 없고 아, 이후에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요. 가보셨어요, 여러분도? 어, 무당 앞에 가서 좀 뭐 내 앞날이 어때요? 이천이십오 년 괜찮아? 이거 방송님도 걱정하시는 게 그거 아니에요. 방송에 보면 연예인들이 그래서 주로 그러하는데 막 연루돼서 하는데 이것은 역사적으로도 그래요. 그런 무속이 성행하게 되면 그 나라가 서질 못해요. 결국은 무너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심취되어가는 이 세대에 우리 교회만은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가 위해 상, 어, 기도하는 한국 교회만은 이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참으로 참된 꿈을 꾸면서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는데 계시록 삼 장 사 절 이제 말씀, 이 사데교회에 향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또 은혜가 되는 거지요. 계시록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시작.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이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으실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사데교회가 뭘 책망받았어요? 살았다 하나 죽은 자라. 살았다는 것은 겉으로는 뭐 화려하게 뭐, 뭐, 뭐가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도 지금 참 한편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나라적으로도 막 겉으로는 막 대단한 막 세력이 있는 거지만요. 그 안에 자칫 잘못하면 사단의 영이 이렇게 한번 치고 가면요, 정말 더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우리가 뭐 판단하고 할 일은 아니로되 그러한 영적인 부분들을 또 지혜롭게 잘 살피는 일들이 있되, 특별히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몇 명, 하나님은 막 아까도 남은 자 말씀드렸잖아요. 많은 자를 남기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몇 명을 남기시는데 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러한 남은 자의 반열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으로 꿈을 꾸고 성령의 큰 꿈을 가지고 그런 이 작은 무리를 통해서 수많은 열매들이 맺어지는 역사가 있음을 믿으면서 이 이월에 거룩한 꿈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